자, 교환. 자, 푸른 해변용 덱을 한번 봅시다. 뭐가 나올지. 까자! 뭐니! 나락의 함정 속으로. 나락은 아니네. 자, 그냥 함정 속으로 나오고, 플레잉 고스는 필요 없고. 자, 초원. 외눈거인 레드 포션. 욕망의 항아리! 욕망의 항아리 좋지. 욕망의 항아리 좋고, 이때는 욕망의 항아리 금지가 아니라서 써도 됩니다. 자, 황홀한 인어, 몬스터 에그, 어둠, 꼬마용. 정말 일반 몬스터만 다 나오는구나. 자, 융합 몬스터, 메탈 드래곤, 어둠. 아우, 다 일반 몬스터만 주구장창 나오는구나. 자, 함정해제. 야, 이게 나오네. 식인곤충이 나오는구나. 식인곤충, 바다, 북풍과 태양. 자, 어둠. 어둠이 진짜 더럽게 잘 나오는구나. 자, 어둠이 나오고 끝났네요. 29%를 수집했고 146원 남았네요. 일단은 얻은 것 중에 뭐 넣을 게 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뭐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80대 다 마법 다중구에게는 조금 그렇지 않나. 80대 마법 다중구에게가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이거를 없앱시다. 이거 없애고 차라리 함정수로 넣는 게는 이득이야. 함정속으로 넣는 게. 함정속으로 어딨니? 함정 해제는 필요 없고, 함정 장렬장갑도 하나 넣었으면 좋겠다. 장렬장갑도 괜찮지. 메인에 추가. 자, 장렬장갑에다가 매직 실린더를 한 장 있으니까 성급 판매장 한 장에 어딨지? 왜 어딨어? 어딨어? 차원융합? 차원융합도 하나 넣을까? 아니다. 냅두자 그냥. 차원융합. 욕망의 항아리 한정 제한. 자, 강제 탈출 장치는 필요 없고. 가이아 파워도 나왔었나? 지원금. 뭐 엘리멘탈 히어로가 여기 있어? 여기 엘리멘탈 히어로도 있습니까? <laughs> 엘리멘탈 히어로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XYZ가 듀얼 몬스터지 나오진 않았지. 자, 왜 함정속으로 어딨지? 함정속으로 내가 못 봤나? 함정속으로가 함정속으로. 함정속으로. 왜 함정속으로가 없지? 내가 잘못 봤나? 아, 함정속으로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저기요. 저기요. 함정속으로 어딨어요? 저기요. 저기요. 함정속으로 어딨습니까? 야, 함정속으로 나왔잖아, 아까 전에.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와, 깜짝 놀랐네. 아씨. 메인 덱에 추가. 아, 난 또 없어진 줄 알았네. 하긴 없어질 리가 없지. 자, 여기서 하나 뺍시다. 솔직히 악몽의 소리 필요 없다. 악몽의 소리 필요 없어. 가방에 넣고 악몽의 소리 빼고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너의 덱을 짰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 Free duel. 이번에는 화이트로 한번 떠봅시다. 자, 화이트. 우리의 저주받은 하인놈들. 자, 앞면 맞았네요. 성공 가져갑니다. 듀얼 스타트! 자, 5장을 드로우합니다. 서로. Draw phase. 들어갑니다. 뭐야, 원래 성공 가져간 사람 드로우해? 왜지? 자, 저는 일단은 숙련된 흑마도사를 소환합니다. 소환하고 한 장을 세트한 다음 Dimension Magic? 에 있는 마법사 몬스터를 뭐 소환할 필요가 있나? 자, 저는 이 상태로 턴을 넘깁니다. 사이클론이 있으니까. 자, 들어간 상대 main phase에서 Lightning Vortex. 여기서 Lightning Vortex가 나오다니. 자, 체인하지 않고 파괴되는 <clears throat> 흑마도사. 자, 레벨 제한 비구역. 여기서 발동되는 사이클론. 어디서 레벨 제한 비구역 따위를 꺼내고 있어. 파괴합니다. 레벨 제한 비구역 파괴하고 한 장을 세트한 상대 턴을 넘깁니다. 자, 들어갑니다. 마도사의 힘. 자, 저는 왕립마법도서관을 소환. 그리고 나서 마도사의 힘을 발동. 왕립마법도서관에 마도사의 힘을 장착. 자, 더스토네이도. 여기서 더스토네이도가 발동되면서, 자, 더스토네이도 때문에 파괴되는 카드. 시무룩해지네. 이거는, 약간 좀 애매한데. 이게 속공마법인가? 자, 턴을 넘깁니다. 저 더스토네이도 때문에 약간 좀 애매했다. 좀 애매했어. 자, main phase에서 소환되는 고블린 좀비. 아, 고블린 좀비는 패 한 장 까부수는데, 데미지는. 아, 씨, 아깝네. 자, 효과 발동으로 패 한 장 까내립니다. 자, 파괴되는, 저게 뭐였냐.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카드 한 장. 들어갑니다. 마도스 켈베로스. 자, 공격이 높네요. 자, 소환합니다. 마도스 켈베로스. 자, 그리고 나서 battle phase. 상대방의 고블린 좀비를 파괴. 파괴되는 고블린 좀비. 300의 데미지 받고 파괴됩니다. 자, 효과 발동. 똑같은 카드 한 장을 가져갑니다. 턴을 넘깁니다.
들어가는 상대 main phase에서 자, 욕망의 항아리 발동. 두 장을 들어가는 상대 켈베로스의 카운터가 하나 올라가고, 자, 선거 판매장을 발동해서 묘지에 들어있는 고블린 좀비를 소환. 자, 또다시 카운터가 하나 올라가고 한 장을 세트한 다음 턴을 넘깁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저는 말살의 사도를 발동. 자, 뒷면 표시 한 장을 제외하는데 저는 새로 꺼낸 거를 제외할게요. 자, 제외되는 카드 한 장. 그리고 나서 공격력 2900이 되어버리는 마우스 켈베로스 카운터가 3개 쌓였으므로, 자, 공격합니다. 상대방의 카드 한 장을 파괴. 자, 고블린 좀비가 또다시 파괴되고 1800의 데미지 받습니다. 자, 효과 발동으로 또다시 데스나트를 가져가는 상대. 자, main phase 2에서 자, 카운터가 전부 줄어들고 한 장을 세트한 다음 턴을 넘깁니다. 자, 들어가는 상대 main phase에서 고블린 좀비를 소환. 자, 공격하는 상대 여기서 성스러운 마스가 파괴되고 효과를 발동. 자, 묘점 들어있는 마우스의 힘을 가져옵니다. 마우스의 힘을 가져오고, 자, main phase에서 한 장을 세트한 다음 턴을 넘깁니다. 자, 들어갑니다. 저는 한 장을 세트하고 마도사의 힘을 발동. 자, 몬스터 마도스 켈베로스한테 장착. 자, 이 카드는 마오 함정존에 있는 카드 수에 곱하기 500만큼 공격력을 올리니까 두 장을 더 세트합시다. 자, 총 공격력 3900. 자, battle phase. 상대방의 고블린 좀비를 파괴. 뿅! 2800의 데미지 받는 상대. 자, 또다시 효과 발동하는 상대 화이트를 가져갑니다. 자, 턴을 넘깁니다. 자, 효과 발동. 자, 들어가는 상대 main phase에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넘깁니다. 들어갑니다. Dimension Magic. 일단 한 장, 한쪽은 놔둡시다. Dimension Magic 어차피 한 장이 저기 있으니까. 자, battle phase 넘어갑니다. 상대방의 스위프시 몬스터 공격. 새로 깐 거 공격. 자, 영혼을 깎는 사령. 전투는 파괴되지 않습니다. 턴을 넘깁니다. 저게 있네. 자, 로스 넥스트.
뭐지? 뭘까? 저게 뭔 효과야? 자, 한장 세트하고 턴을 넘깁니다. 들어갑니다. 장렬장갑. 뭐지? 이게 효과가 뭐야? 로스 넥스트. 자신의 필드 위에 앞면 표시 존재하는 몬스터 한 체를 선택한다. 자신에게 선택하는 똑같은 왜 묘지로 보내지? 이 똑같은 카드를 왜 묘지로 보내는 거지? 뭐지? 왜 저걸 보낸 거지? 이걸 버리려다 실수한 거 아닌가? 아무튼 장렬장갑 완전 세트하고 battle phase 넘어갑니다. 아이씨, 이거 공격 표시. 자, 공격. 상대방의 카드 한 장 파괴. 자, 화이트 파괴하고 턴을 넘깁니다. 저런 식으로 몬스터가 많이 나온다면은 약간 좀 골치 아프긴 한데. 자, 한 장을 세트하고 또 한 장을 세트한 다음 턴을 넘깁니다. 들어갑니다. 마법흡수. 마법흡수? 왜 이렇게 몬스터가 나오지? 자, battle phase. 몬스터가 나와야지 조금 이제 좀 딜 좀 넣을 텐데. 자, 화이트 킹. 자, 효과 발동으로 특수 소환되는 화이트 킹. 턴을 넘깁니다. 저주받은 하인deck이네. 화이트니까. 생각해보니까 저주받은 하인deck이네. 자, 데스낙타. 자, 대지분쇄! 안 돼! 대지분쇄라니! 아! <coughs> 자, 500 데미지 받고 턴을 넘깁니다. 자, 한장 세트하고 턴을 넘기는 상대 들어갑니다. 드로우. 자, 여기서 선급 판매장을 발동. 자, 800 라이프를 지불하고 저는 자, 숙련된 흑마도사를 소환. 자, 사이클론! 사이클론! 사이클론, 아, 안 돼! 아, 턴을 넘깁니다. 어떻게 저기서 사이클론이 나오냐. 아, 씨. 자, 반전선된 데스낙타. 데스낙타의 효과, 카드한장 드로우. 자, battle phase 공개합니다. 자, 그냥 장렬장갑 씁시다. 자, 데스낙타 골치 아프니까 저거 파괴고, 자, main phase 2에서 한 장을 세트한 다음 턴을 넘깁니다. 자, 들어갑니다. 함정 속으로. 자, 저는 마법수를 발동. 그리고 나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넘깁니다.
아, 진짜 골치 아프다. 나한테는 라이트닝 보텍스 안 나와. 자, 아즈텍의 비서. 아즈텍 석상. 아즈텍 석상을 공격력이 300이지. 300이면은 뭐, 필요 없어. 그냥 몸으로 맞아. 자, 300의 데미지 받고, main phase 2에서. 자, 한 장 세트하고 턴을 넘기는 상대. 흑마도의 집행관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나와봤자 뭐 별로 쓸모가 없기 때문에 턴을 넘깁니다. 몬스터가 안 나오네요, 몬스터가. 제대로 된 몬스터가. 자, main phase에서 반전선된 아즈텍 석상 battle phase 공개합니다. 자, 이거를 뭐 발동할 필요 없고, 300의 데미지 받고, 또다시 300의 데미지 받습니다. 야, 이거 골치 아픈데. 나한테 몬스터가 안 나오니까. 자, 들어갑니다. 연탄의 마술사. 자, 저는 연탄의 마술사를 소환. 드디어 나왔다. 자, 그 다음에 battle phase. 상대방의 아즈텍 석상을 파괴. 자, 파괴된 아즈텍 석상. 자, 그 다음에 턴을 넘깁니다. 들어간 상대 main phase에서 나온 것은 반란용병 부대. 자, 효과 발동 릴리즈 하면서 카드 한 장 파괴. 야, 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드디어 한 장 나왔다 했더니만 바로 파괴되네. 자, main phase 2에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넘깁니다. 들어갑니다. 블러드 매지션, 블라디 매지션을 소환. 블러드 매지션. 그리고 나서 자, battle phase. 상대방의 아즈텍 석상을 파괴. 파괴되는 석상 1100의 데미지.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이렇게 이기네 또. 진짜 더럽게 극혐이다 진짜. 1000원 얻었네요. 1000원. 그나마. 이거 레벨 어떻게 올리지 그런데? 뭔가 레벨 올리는 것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애매하다. 퍼즐 듀얼. 퍼즐 듀얼 한번 해볼까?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좀 궁금하긴 한데, 도전. 퍼즐 듀얼? 이게 뭐지? 아, 이거 맞추는 거구나. 한번 내 실력도 올릴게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봅시다. 자, 암흑계 전사들. 암흑계 덱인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번 턴에 승리를 하라. 자, 유쾌한 장의사 효과가 자신의 패에 있는 몬스터를 3장까지 묘지해버린다. 암흑계 척후 스카. 이 카드의 효과는 이 카드가 전투 결과 파괴되어 묘지로 보냈을 때 자신의 덱에서 존재하는 카드 이름이 암흑계를 포함한 별 4개 이하의 몬스터 한 체를 패에 추가한다. 아, 나 암흑계는 거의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되게 한 장 있는데. 암흑계? 기사 치르? 치르의 골드 1500 90 실버. 이걸 파괴할 수 있어?
브라우가 패에 있는 이 카드가 카드 효과에서 묘지를 보여준다면 자신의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한다. 패에 있는 이 카드가 상대의 카드의 효과에 의해 묘지를 보여준다면 자신의 덱에서 카드 한 장 더 드로우한다. 암흑계 골드. 패에 있는 이 카드가 카드의 효과에 묘지를 보여준다면 자신의 필드에 있는 이 카드를 특수소환한다. 패에 있는 카드가 상대 카드 효과에 묘지를 보여준다면 상대 필드에서 카드 두 장까지 효과에 파괴할 수 있다. 흰도둑. 이 카드가 상대에게 전체 데미지를 줬을 때 상대는 자신의 패에서 무작위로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아, 500, 1000, 1000. 잠깐만. 골드가 중요한 것 같은데? 애매하다. 카드가 상대 카드 효과에 묘지로 보여진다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I got it, I got it. 필드에 있는 이 카드를 특수한다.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자, 효과 발동합니다. 유쾌한 장의사. 자, 저는 요놈과, 자, 계속해서 버립니다. 자, 베이지와 또 계속해서 버립니다. 자, 브라우를 버립니다. 자, 효과 발동. 3장의 카드가 효과를 발동. 자, 3장 체인. 자, 저는 암흑계 천명 베이지를 소환. 자, 구이 실버를 소환합니다. 구이 실버가 나오고 암흑계 기사 7을 소환. 그리고 나서, 자, battle phase. 자, 암흑계 척후 스카가 흰도둑을 공격. 자, 500의 데미지 받는 스카, 파괴되는 스카. 자, 흰도둑의 효과, 카드 한 장 버립니다. 자, 암흑계 무신 골드의 효과, 카드를 파괴, 요놈과. 자, 불의 백명 두 장을 파괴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골드를 특수소환. 파괴되는 분들은 두 장. 자, 그 다음에 척후 스카의 효과, 되게 추가할 카드가 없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공격력을 맞춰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할까? 이게 600에, 2400에, 2400에, 4700에, 4700에, 7000. 뭘로 하든 똑같나? 자, 갑시다. 일단은, 암흑계 천명 베이지가 공격. 자, 600의 데미지 받고, 파괴되는 흰도둑. 자, 그 다음에 즈르의 공격. 1800의 데미지 받고, 자, 암흑계의 분신 실버가 공격합니다. 2300의 데미지. 자, 그리고 나서 암흑계의 분신 골드가 다이렉트 어택. 이렇게 해서 성공.
자, 성공으로 클리어 보너스 200, 200, 200원밖에 안 줘? 정말 극혐이다. 장착의 개구리일가? 개구리일가 이거 궁금하다, 이거. 개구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듀얼 스타트. 자, 이번 턴에 승리를 하라는데, 뭐냐, 이거. 아무개몬. 아무개몬. 양 플레이어는 각자의 battle phase에 성공 40만을 공격할 수 있다. 아무개몬이 뭐 5시만. 자, 마법속의 채굴. 자신의 패스 카드 장을 버리고 자신의 묘지에 있는 마법 카드 한 장을 자신의 패로 되돌린다. 여기에 마법 카드가 뭐 있지? 죽음의 합창. 자신 필드에 데스 개구리 3장이 존재할 때 이 카드를 발동할 수 있다. 상대 필드에 존재하는 모든 카드를 파괴한다. 융합. 이거 어렵다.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더블 어택. 마법속의 채굴. 코이츠. 되게 뭐 있니? 데스 개구리. 되게 데스 개구리. 데스구리 3데스. <clears throat> 개구리 3데스. 아, 애매하다. <clears throat> 잠깐만. 죽음의 합창. 잠깐만. 아이씨, 왜 안 돼? 죽음의 합창. 와, 이거 애매하다, 이거. 뭐지? 어떻게 해야 될까? 약혼상. <clears throat>